일주일에 야구 얼마나 하는데?
7번에서 8번이요.
일주일에?
일주일에?
매일 하는 거야?
하루에 한 게임 무조건 해야 돼요.
아니, 야구팀은 야구단은 하나 할 거 아니에요?
아니요, 무려 7개 정도 지금, 7개 정도 지금 가입이 되어 있어요.
아, 7개요?
네.
그 선배가?
이제 오전에 야구 경기 끝나고 점심 먹고 그다음 스크린 골프 18홀 치고 그다음 또 저녁을 먹고 그다음 스크린 야구를 치러 갔어요.
네.
그다음 다른 팀의 이제 구단의 사람들이 모여서 상반기 끝나셨다고 이제 밥자리를 하고 있으시다고요. 그래서 거기 가서 저녁을 또 먹고 하니까 새벽 1시더라고요. 집에 가니까.
야구 때문에?
예, 새벽 5시에 나가서.
혹시 막 야구 때문에 해외 원정도 가고 막
원정도 가더라고 사회인 야구.
아, 우리도 갔었어요.
해외를?
가요?
팔로우 갔다 오셨어요.
팔로우.
네, 팔로우 가서 거기 현직 전 그 국가대표들이랑 같이 시합도 하고 선발 투수 계속 던지고.
진짜요?
예.
선배가.
업무에 지장은 없고요.
업무에 지장도 있죠. 저는 아직 일하는 스킬이 부족해서 선배님한테 일을 많이 배워야 돼요. 근데 계속 야구 이야기, 야구 레슨, 글러브 잡는 법 그것만 계속 가르쳐 주니까 야구는 무조건 잘해야 된다고.
예. 남자라면 야구를 해야 된다.
네.
사실 야구를 사회인 야구 되게 좋아하거든요.
저도 한 18년, 17년 했죠.
예.
네. 저는 심한 사람 한 3개 팀 정도 하는 사람 봤는데 이거 처음 봐요, 7개 하는 사람.
네. 자, 야구에 완전 푹 빠져 있는 선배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진짜 7개 팀을 다 뛰는 거예요?
네, 저 서울 멘토리 팀, 그리고 대구 멘토리 야구단, 리더스 야구단, 그리고 라온우리 야구단, 비줌 야구단, 어깨 프렌즈 야구단, 성광 패밀리, 고등학교 동문 패밀리에서 총 7개 팀 뛰고 있습니다.
와, 대박이다.
아니, 저는 궁금한 게 주인공의 이런 고민 알고 계셨어요?
아, 저 사실 진짜 몰랐어요.
아, 싫어하는지 모르셨어요?
예, 그냥 가자고 하면 잘 따라오고 그냥 시키면 시킨 대로 잘 해가지고 그냥 그런 줄 알았는데 오늘
아니, 그만하고 싶단 말을 안 해봤어요?
요즘은 합니다.
그럼 뭐래요? 그럼 뭐래요?
야구를 잘해야지 네가 진행도 잘할 수 있고 네가 인생 공부도 할 수 있고 야구를 잘하면 그림을 그리란 말이야. 그림을. 그러니까 인생에 대한 그림을 그려. 1루수, 1루수, 2루수, 3루수 이렇게 야구를 하면 잘하면 모든 게 다 잘해죠.
인생을 구회로 놓고 1회, 2회 이렇게 뭐 그림을 그려라.
약간 이 느낌인데.
모든 걸 야구에 비교를 하세요.
KBS.